이 똑똑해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소리의 악마 DoyunBlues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던 오디오 카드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잖아요. 그거를 TMI 버전으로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야 제가 이렇게 TMI 버전도 만듭니다. TMI 버전은 이렇게 안경을 쓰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똑똑해 보이려고요. 자, 그러면은 TMI 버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TMI로 어떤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요, 시그널 플로우, 신호의 이동 경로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 신호의 경로에 대해서 아시면 오디오 카드를 선택하거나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믹싱할 때 가장 기본이기도 해요. 이거를 통해서 제가 디지털 신호와 아날로그 신호 그리고 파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최대한 알기 쉽게요.
두려워 말라.
시그널 플로우라는 거는 소리들이 어떻게 해서 컴퓨터로 저장이 되느냐, 제가 말하고 있는 이 신호가 어떻게 변환이 돼서 컴퓨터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느냐에 대한 얘기인 거거든요. 그거를 하나하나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따라와.
아날로그랑 디지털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 아날로그랑 디지털이라는 거는 상당히 어려운 개념입니다. 막연하게 아날로그, 막연하게 디지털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아날로그 디지털에 대한 TMI는 또 따로 만들기로 하고요. 그 부분은 조금 생략하고 넘어갈게요. 그래도 오늘 얘기를 들으면 약간은 감이 오실 겁니다. 제가 말하고 있는 이 목소리, 이건 그냥 파형이에요. 이걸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요, 물에다가 돌을 던지면요, 파형이 이렇게 일잖아요. 돌을 던졌을 때 파형이 어떻게 퍼지나요? 앞으로도 퍼지고 뒤로도 퍼지잖아요. 원을 그리면서 퍼진단 말이에요. 소리라는 거는 그런 식으로 공기 중에 제가 목소리를 통해서 탁 던지면 그게 그렇게 파형을 통해서 듣는 사람한테 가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진짜 천재적인 사람이 하나 나오는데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전기 신호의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거가 있잖아요. 그 플러스 마이너스는 방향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하면은 하나는 증가하고 하나는 감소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Nope.
전기에서의 플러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방향 마이너스 방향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과 양 뭐 이런 식으로요.
Wow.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 목소리는 파형으로 나가기 때문에 앞으로 뒤로도 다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을 전기 신호로 바꿔줄 수가 있는 거죠.
Why?
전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어려워지고 있는데, 그러기 위한 TMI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좀 지겨울 수밖에 없습니다. 정보를 많이 드리려고 해요. 아낌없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부터 목소리가 스피커를 찾아가는 여정을 통해 시그널 플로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제가 목소리가 있잖아요. 제 목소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파형일 뿐이에요. 아직 전기 신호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마이크를 통해서, 이건 되게 유명한 마이크 SM58이죠. 다이나믹 마이크예요. 아 라고 하면은 제 목소리가 이 마이크를 통해서 들어갑니다. 엄밀히 따지면 마이크가 다이나믹 레인지를 얼마큼 가지고 있느냐, 주파수 응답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제 목소리를 얘가 어떤 정도로 받아들일 수 있느냐에 대한 얘기가 또 TMI로 나와야 되겠지만 이거는 마이크 선택에 있어서 그 TMI 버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호에 대한 거니까요. 파형으로 존재했던 이 신호가 마이크를 통해서 들어가면 여기에 진동판이 있어요. 진동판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전기의 방향성을 띠는 그런 신호로 바꿔줍니다. 그 전기 신호가 아날로그로 들어가서 마이크 선을 통해서 갑니다. 어디로요? 그 신호가 여기 오디오 카드에 이 채널을 통해서 들어가겠죠. 그런데 이 신호가 좀 작아요. 그래서 이 신호를 증폭시켜줍니다. 여기 gain이 있죠. 이건 뭐 오디오 카드마다 좀 달라요. 어떤 거는 직접적으로 손으로 gain을 할 수도 있고, 어떤 거는 컴퓨터 상에 있는 콘솔을 통해서 이걸 올려줄 수도 있고요. 오디오 카드가 갖고 있는 오디오 프리앰프가 좋냐 나쁘냐에 대한 얘기는, 프리앰프가 내가 목소리를 내서 이 마이크가 수용한 그 범위의 소리를 다 수용할 수 있느냐, 이 마이크 범위 이상으로 수용이 되는 그러한 주파수 응답과 gain을 올렸을 때, 충분히 올렸을 때 그게 가능한지, 그랬을 때 노이즈 양, SN 비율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pre라든지 이런 거에서 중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서 전기 신호로 진동판을 통해서 바뀌고요. 그것이 이 구리선을 통해서 갑니다. 여기서 그 신호가 이 오디오 카드가 갖고 있는 마이크 pre를 통해서 gain을 줘서 증폭을 시켜요. 잠깐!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48 팬텀 파워가 있는데요. 이 팬텀 파워를 <laughs> 거의 다 지원하는데 진짜 간혹 가다가 너무 저가형에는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도 확인 꼭 하세요. 팬텀 파워가 있어야지만 컨덴서 마이크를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다이나믹 마이크라서 이 팬텀 파워가 없이 사용을 하는데요. 팬텀 파워가 있어야 컨덴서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 팬텀 파워가 있는지는 꼭 확인을 하시고요. 저가형을 사실 때는. 그러면은 여기서 증폭을 시켰죠. 여기까지는 어쨌든 아날로그 신호란 말이에요. 증폭을 시킨 것까지는. 그리고 여기로 탁 들어가는 순간에 어떻게 되냐, AD 컨버터가 탁 작용을 해서 이 아날로그 신호가 파형으로 됐던 신호가 우리가 기술 시간에 배우는 것처럼 0101 01 01 01 그런 이진법 뭐 이걸로 바뀝니다. 저도 그거 잘 모르지만 어쨌든 0은 통과하고 1은 통과 안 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 디지털 신호로 바뀌어요. 그래서 디지털화가 됩니다. 그게 중요해요. 그게 디지털화가 돼야 컴퓨터랑 소통이 되죠. 아날로그 신호를 컴퓨터는 못 받아들여요. 디지털 신호가 된 거를 컴퓨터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anti-aliasing 필터라는 게 중요해요.
ADDA 컨버터의 선택의 요건 중에 하나죠. ADDA 컨버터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고요. 아날로그가 디지털로 바뀌었을 때 어떠한 질감을 갖게 되느냐의 성능, 그거가 주로 뭐 여기에 들어간 칩셋이 어떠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고, 아날로그 같은 경우에는 파형이란 말이에요. 이 파형을 잘게 나눕니다. 디지털화가 되면요, 0101이 되니까 딱딱딱딱 끊겨요. 계단 각이 지게 돼요. 각이 지면서 일종의 그 노이즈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그거를 smooth하게 만들어주는 게 일종의 포토샵하고도 똑같은데, 포토샵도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꿔줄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럴 때 그걸 뭉개준단 말이에요. 끝에 그 각진 부분들을 살짝살짝 뭉개주는 거, 그거를 anti-aliasing이라고 하고, anti-aliasing 필터가 AD 컨버터마다 다 들어가 있고요. AD 컨버터의 anti-aliasing 필터의 성능이 어떠냐에 따라서 이 ADDA 컨버터의 성능이 달라지는 거죠. 근데 이 ADDA 컨버터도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저가형에 들어있는 ADDA 컨버터는 한계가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로 엄청나게 좋은 ADDA 컨버터를 사용하고 싶으시면 ADDA 컨버터를 따로 사시는 게 맞아요. 그런데 300만원, 400만원 되는 오디오 카드들은 사실은 그렇지는 않아요. 그 하나하나가 굉장히 quality가 좋아서 따로 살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래서 제가 애매하다는 거예요. 50, 뭐 70만원 이런 거는요. 10에서 30 정도는 그냥 싼 맛에 쓰는 거라고 보면은 좋은 quality 한 300, 400 주면은 그거는 진짜 올인원의 가치가 있다. 그런데 그 아래 70만원, 100만원 이런 것들은 사실은 그렇게 하느니 따로따로 하는 게 낫지 않은가 하는 저의 개인적인 소견이고요. 그런데요, 사실은 이것도 좋아요. 30만원, 40만원짜리로도 저 앨범 내라면 낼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이게 나쁜 게 아니라 좀 다른 얘기인데 오해를 하실까봐. 자, 어쨌든 신호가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마이크를 통해서 전기 신호로 바뀌었고 프리앰프를 통해서 증폭이 됐어요. 그게 AD 컨버터를 통해서 디지털화 됐어요. 그게 여기 USB 보이시죠? 이 USB를 통해서 컴퓨터로 갑니다. 컴퓨터로 가요. 컴퓨터로 간 신호가 0101로 간 신호가 Cubase라든지 녹음하는 프로그램이 있을 거잖아요. 여기 안에서 하드웨어. 아니면 알손 같은 거. 그러니까 녹음이랑은 상관없지만 알손 같은 거는 컴퓨터 자체에서 재생이 됐잖아요. 그 신호가 다시 USB를 통해서 다시 일로 와요. 그 신호가 USB를 통해서 일로 옵니다. 문제가 뭐예요? 여기까지는 디지털이란 말이에요. 이 디지털 신호를 다시 아날로그로 바꿔줘야 제가 갖고 있는 이런 스피커로, 왜냐하면은 저 스피커도 아날로그 구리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결국에는 여기서 다시 한번 아날로그로 바꿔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digital to analog converter예요. DA 컨버터, DAC라고 불리는. 여기 보면 line out들 있죠. Line out. 여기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line out이 4개인데요. 이 line output을 통해서 컴퓨터를 통해서 다시 들어온 게 DA를 통해서 아날로그 신호로 다시 바뀌어서 다시 이런 구리선을 하고 저 스피커로 들어가면 스피커가 앞뒤로 막 움직여요. 가만 보시면 우퍼 같은 거 보면 움직이는데 그것도 전기 신호이기 때문에 방향성을 갖고 움직이는 거잖아요. 거기서 소리를 발생시켜서 그것이 우리 귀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제가 말하는 것처럼 모니터 스피커가 말을 해준 거죠. 던지면 다시 대기 중에 그 파형을 통해서 제 귀로 오는 거죠. 궁극적으로는 이 사이사이에 어떠한 것들을 거치게 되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바뀌는 거예요. 가령 마이크 pre를 따로 만약에 샀다라고 하면은 마이크 pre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마이크 pre가 ADDA 컨버터로 가야겠죠. 그리고 그 ADDA 컨버터가 다시 일로 오는 거고. 근데 마이크 pre 앞뒤로 뭐를 거느냐에 따라서 또 많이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죠. 마이크 pre 앞에다가 뭐 EQ를 거느냐, 뒤에다 EQ를 거느냐, 혹은 이런 시그널 플로우를 다 거친 다음에 EQ를 거느냐, comp를 거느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결과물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시그널 플로우를 이해하는 거는 믹싱과 마스터링 혹은 녹음 이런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을 제가 최대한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사실 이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유튜브를 하면서 유튜브는 짧아야 된다, 막 핵심을 막 탁탁 집어야 된다. 그런데 아무래도 좀 더 고급스러운 정보를 알려드리기에는 요령만으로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 TMI 버전, 이렇게 안경 쓴 버전을 제가 만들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야 제가 힘이 나서 이 TMI 버전도 열심히 만들 겁니다. TMI는 사실은 좋은 거잖아요. 많이 알려드리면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힘을 좀 주십시오. 사운드의 악마 DoyunBlues였습니다.